꽐루 반갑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큐디알 쿼드룹입니다. 오늘 찜질방 asmr 이 화 게스트분이 오셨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꽐루. 아프리카에서 온 미노입니다. 반갑습니다.
약간 에이에스엠알로 소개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노이입니다.
여튼 찜질방 좋아하시나요?
좋아해요.
아, 또 식혜가 있고요.
아, 짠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또 오늘은 떡볶이를 준비했습니다.
와,
아, 아, 육개장 내돈내산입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아, 에이에스엠알처럼 또 어떤 음악을 아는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저는, 저는 싱어송라이터, 싱어송라이터고요. 노래도 만들고 부르고 마지막으로는 다다라는 앨범을 냈었는데 그, 그 이후로 지금 오늘,
벌써요? 아, 학부모예요?
오늘 발매가 됐어요.
오늘 며칠인데요?
이십일 일이요.
오늘 이십일 일이에요?
네, 저 미르에서 온 사람이어서 그래가지고 미르, 아, 그 발매가 네.
아, 네. 많이 들어달라고요? 네. 학부모님이 굉장히 열정적으로 보고 계시거든요.
네, 아빠 사랑해. <laughs> 그래서 제가 그거를 라이브를 해드릴게요.
ASMR 라이브를 해야 됩니다.
네, 오케이.
경고예요.
그러면 지금 해볼게요. 염따가 벨리를 flex해도 이천만 원짜리 목걸이도 돈 없으면 전하지 말래도 음, don't call me true 없으면 전하지 마.
관리 사무.
이거 그 도네이션 들어온 거 아니죠?
<laughs> 아, <laughs> 후원이네.
감사합니다.
후원이 기네요.
얼마짜리야?
장문충. 아. <laughs> 준비한 식사를 하시죠. 아, 태핑.
오늘 메뉴는 라볶이고요.
아!
아,
시청자 배려 부탁드립니다.
전 이걸 못 먹거든요. 지금 식단 중이라서 꼴받게 먹어주실 수 있나?
약간 냄새. 찜질방 싹 하고 나와가지고 이거 땀 싹 빼고 나서
정말 꼴받는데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시끄럽게 드시는 편이시네요.
제가 아는 육개장 맛인데 불어가지고 더 맛있는 거 아시죠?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떡볶이도 한번 드셔주시죠. 아니, 소리를 말씀드린 거였는데. 오,
음.
<laughs> 저 해보고 싶은 거 있었어요.
저도 있어요.
뭐죠?
계란에 머리 깨기?
아, 그거 준비했습니다. 또 준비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로 기타도 쳐주실 수 있나요?
아,
땡.
맛이 어떤가요?
면발이 국물을 쫙 빨아들여서 육즙이.
육십? 드시면서 막간 인터뷰 해도 될까요?
네. 아, 네. 이 모양이 왜 이래?
어, 이, 이 떡볶이는
사람 인. 인삼도 몸에 좋듯이 인떡볶이가 <laughs> 몸에 좋거든요.
네. 미노이에게 기린이란?
기린.
네?
기린 사장님.
식사하러 오셨어요?
그게 아니라 저에게 기린 사장님이란 최불암 시리즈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이제? 아, 그럼 기린으로 이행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귀찮아.
린.
인정?
오, 오, 떡볶이.
떡볶이, 볶음밥 이 인분 주세요.
복, 이, <laughs>
와.
소파, 소, 파.
소파 팔아요.
<laughs> 개인기로 미셔 되겠는데요?
제가 근데 이게 터질 때가 있고 안 터질 때가 있거든요.
오늘은 미쳤네요. 에잇볼타운 오행시간. <laughs> 기린 vs 미노이, 누가 더 삼행시 장인인가요?
저요.
아, 기린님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제시어는 마이크.
마, 이, 크.
마, 자식이 크게 될 놈이네.
오.
감사합니다.
미노이님이 하고 싶으셨다던 계란 깨기 해볼까요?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아!
어? 아쉽게도 깨지지 않았네요. 다음 판 해볼까요?
네. 가위바위보? 아, 안 내셨잖아요, 지금.
운둔법.
여기 떡볶이 묻었어요, 그리고.
어?
어? 아니, 안 내셨잖아요.
오케이.
가위바위보. 싸.
아직 안 낸 건데요?
아, 이만큼 내셨잖아요.
아, 오케이. 아!
그게 안 깨지네.
찐막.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아, 근데, 아!
<laughs> 머리 조각이 떨어지신데요?
내 뚝배기.
찐찐막?
찐막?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
아...
갈게요. 아니, 아니.
세로 그립 에반데요?
아니, 아, 이거.
에바예요. 오, 시원하네요.
왜 소리가 이렇게 크다고?
어? 제 뚝배기인가요? 찐찐막 기린 vs 미노이? 쫄리면 빠지셔도 됩니다.
저는 빼지 않습니다.
잠시 모셔도 될까요?
신났, 신났다. 이거 인간 계란 아닌가요?
준비되셨나요?
네.
오케이. 가위바위.
아, 잠깐.
가위바위보. 제가 심판이 있기 때문에 깨질 때까지 해야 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계란으로 계란 깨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아, 뭐야?
가위바위보. 아. 선수 퇴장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린님은 다행히도 뚝배기가 떨어지진 않았네요.
네. 대박. 어, 껍질 같이 씹으신 거 아니죠?
오케이.
성대모사를 준비하셨다고요?
네.
어떤 성대모사인지 좀.
맛있겠죠? 떡볶이 국물에 찍으면 노른자와 흰자의 향연.
성대모사 <laughs> 안 하시나요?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꽈뚜룹님 실제로 보면은 말랐어요. 그래서 처음에 왔는데 너무 말라가지고 깜짝 일단 놀랬고, 아무튼 실물이 나아요.
감사합니다. 성대모사는 언제쯤?
꽈뚜룹님 언제 처음 알게 됐냐면 가짜 사나이를 보고서 처음 알았어요. 우화에서 제가 감동받았던 장면이 있어요. 그거를 따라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일단 교관님이 하시는 말도 제가 해야 되거든요. 야, 오봉격쌤, 그래서 힘들 때마다 어떻게 했습니까? 야, 먹었습니다. 아, 무슨 약 먹습니까? 공화, 공화차이.
많은 분들이 미노이님께 질문을 해달라고 하니까 몇 가지만 질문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미노이님 실제 말투도 촬영할 때랑 비슷하나요?
평소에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는 말을 잘해요. 근데 이제 긴장이 되면 말을 잘 못해요.
두 번째 질문, 회사 어떤가요?
든든해. 든든한 국밥.
다음 곡은 든든한 국밥?
든국?
든국? 제가 피처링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 하겠습니다. 언니가 낸 노래 중에 <laughs> 뭐가 제일 좋으신가요?
Busy Guy라는 노래인데요.
네.
그 이유는 제 이야기 같아서.
아, 네 번째 질문, 누난 이상형이 뭔가요?
제 이상형 꽈뚜룹님이요.
어그로 끄신 건가요? <laughs> 마지막 질문인데요.
저도요.
츄르 먹어본 적 있나요?
아니, 이 질문을 왜 이렇게 많이 하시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그걸 제가 먹냐고요.
네. 전 먹어봤는데요.
그러면 할 말이 없죠. 전 아니에요.
아, 이번 기회일까요?
음원이 차트인을 한다면 제가 츄르 먹방 영상 올리겠습니다.
아,
<laughs>
마지막으로 이번에 나오는 신곡 좀 몇 소절 에이에스엠알로 들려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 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 그래서 두 개를 줬더니 우리 집 고양이 돼지야.
오늘 에이볼타운의 미노이님과 함께 했는데요. 또 새로 나오는 노래도 많이 들어주시고 여튼 오늘 소감 한마디.
정말 재밌었고요. 그리고 최고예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꽐루.
꽐루. 백만 스물여섯 개.
진짜 많이 한다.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오늘?
아, 오늘 못했다.
어깨 진짜 넓어.
내 어깨 기대볼 텨?